아, 봄이 왔다, 봄이 왔어. 와, nice. 오! 터졌다. 와. 아.
쇼배스.
오늘은 토요일 8시 37분. 여기도 위성지도 보고 찾아와 봤는데 물색, 지형, 수심 눈으로 봤을 때는 다 좋아 보이는데 일단 배스가 있는지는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네요. 자, 어제 런커를 남겨줬던 spinnerbait로 좀 빠르게 체크를 해봐야겠네요. 와, 그렇지. 와, 첫 캐스팅. 아, 봄이 왔다, 봄이 왔어. 와, nice. 오! 터졌다. 와. 아. 아. 라인이 터졌는데 도망 안 가고 바로 앞에 있었네요. 아, 또 이런 경우 처음이네. 자, spinnerbait에 첫 캐스팅에 첫 배스 나와줬네요. Nice. 최대한 착수를 줄이고. 아이씨, 해먹으면 안 되는데.
우와! 우와, 덩어리였는데. 와, 덩어리였는데. 다시 안 물어주고 싶은데. 와, 또, 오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방금 short bite? Short bite가 두 번 났는데 이번엔 좀 더 느리게. 그렇지. 아, nice. 와, 다시 먹어줬다. 우와, 우와, 런커다. 우와, nice. 우와. 자자자자자자자. 자자자자자. 자자자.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런커 한 마리 나와줬네요. 이쪽에서 샘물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샘물이 끝나는 지점 저쪽에 브레이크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 밑에 숨어 있다가 런커 한 마리 또 나와줬네요. 와, 바늘 빠져 있었네. 아, 놓칠 뻔했다. 자, 어제랑 똑같은 채비에 어제랑 똑같은 사이즈 나와줬네요. 52cm 나오네. 진짜 봄 시즌이 왔네요. 나오면은 런커급 덩어리가 나오기 때문에 마리수보다는 큰 거 한 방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저는 조금만 더 하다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 나와줘서 고맙다.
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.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.
깨끗하다, 깨끗해.
With you I don't ever feel calm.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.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. You don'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. You don't ever wanna give me wings. You don't ever wanna set me free.